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절로 8절 말씀, 생명의 샘가 1월 15일 수요일 말씀, 죄악이 가득한 세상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역사적으로 성경적으로 잘 알고 있는 노아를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심판하시는가, 이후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창조를 한탄하셨을 만큼 하나님께서 참으로 마음에 근심하시고 인간의 죄가 관영해짐으로 인하여서 내가 이들을 심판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1절부터 그 4절까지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이렇습니다. 1절에 보니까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앞서 가인의 후예와 아담의 후예의 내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보면 그 사람의 수명이 1000년 가까운 이 평균 수명으로 아주 경이로운 그 수명을 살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되었죠. 어떤 학자는 그때 인구가 어느 정도나 되었을까 추정할 때 10억 정도 되어지는 인구가 되어진다고 얘기를 해요. 그에 못 미치는 10분의 1이라 할지라도 1억이 되겠죠. 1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인구, 10억 정도 되어지는 엄청난 인구가 이제 땅을 덮게 되어졌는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면 앞서 성경에서 보면 가인의 후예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떠나서 유리방황하며 살다가 정착하여서 살게 되어지는데 성을 쌓고 살게 되죠. 그러면서 문명의 발전을 이어가는데 특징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관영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라멕은 자신이 인격적인 감정의 상함 혹은 약간의 시비, 그러한 것으로도 소년을 때려 죽였다고 하는 것이 자랑처럼 무용담처럼 이야기되어지는 것처럼 조금의 양심의 가책도 없이, 그때 그 소년이라 하면 자기들끼리 모여 살았으니까 친인척 관계가 되어졌을 것인데 그러한 사람을 때려 죽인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가인보다도 더 극악무도해져가는 그 특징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에 아담의 계보를 보여주셨을 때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심했던 사람들이 셋의 후에 에노스가 등장함으로 인하여서 비로소 하나님께 제사를 하게 되어졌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거룩한 사람들의 반열이 이어지게 되어진 거죠. 그 족보는 이어져서 결국은 노아에 이르렀고 그 중간에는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과 동행하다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승천하기까지 하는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렇게 경건한 사람들의 맥락이 이어짐과 동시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고 사람의 딸들은 누구냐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라 이야기하기도 하고 사람의 딸들은 그냥 그 인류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문맥에서 벗어나는 이야기이고 또 그러한 추정은 전혀 이 상황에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앞뒤 문맥을 통해서 본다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예라 할 수 있겠죠. 아담과 그 셋 그리고 에노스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그 아담의 족보로 이어지는, 그래서 그리스도께까지도 연결되어지는 이 셋의 후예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의 딸들은 누구겠어요? 가인의 후예인 거죠. 가인의 후예들은 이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면모를 갖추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세속적이기도 하고 그랬을 때 그들과 섞여 살게 되어진 거죠. 그 여인들의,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는 거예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들이 점점 변화되어져서 이 성장, 영적 성장을 해 나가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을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죠. 긍정적인 성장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그렇게 되질 않았다는 거예요. 왜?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는 거예요. 변화가 되어지면 좋았을 것인데 변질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도 가족으로서 사람의 딸들, 즉 죄악이 관영한 그 문화 속에서 살았던 그때 이미 우상숭배가 팽배해질 수도 있고요. 하나님과 떠나서 살았던 사람들의 그 정서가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들의 정서로 침투해 들어오게 되어지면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4절에 보니까 네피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거인족이죠. 여기서 뭐라고 소개되어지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라. 잘 보세요. 용사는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전투족들이죠. 싸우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평화롭다면은 서로 돕고 살고 사랑의 관계로서 서로 살아갔다면은 용사가 왜 필요하겠어요? 이 용사라고 하는 사람들, 네피림, 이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그 당시에 이미 전쟁이 있었고 살육이 난무하고 약탈과 폭력과 겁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로 서로 죽이고 물어뜯고 하는 그러한 것을 통하여서 제한된 자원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사회가 팽배해졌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서로 죽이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하나님께서 탄식하게 되셨다는 것이죠. 참 놀라운 것은 이 긍정이 부정을 압도하는 것보다 부정이, 이 죄악이 긍정, 선을 압도하는 힘이 더 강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묵상할 포인트는 무엇인가? 우리는 참으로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정말 우리가 잠시만 나 자신이 이 깨어있음에서 멀어져 영적으로 잠자고 있다면 부지불식간에 우리는 이 죄와 이 불의함과 이 부정적인 것이 틈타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져가는 상황에 놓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갑자기 변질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변질되어져 가는 것이죠. 내가 어울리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봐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이 기도하는 사람이며 말씀 보는 사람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따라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내가 함께 하려고 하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늘 대화를 나누고 함께 하는 시간이 많고 하는가. 물론 우리가 직장 생활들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사람들과 어울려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일을 하는 것과 내 마음과 신앙과 정신을 공유하는 문제는 또 다른 것이죠. 내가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며 그렇지 못한다 한다면 말씀과 기도로서 늘 성령님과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점점점 주님께로 닮아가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로 우리 자신을 발전시켜 나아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교회는 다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지 않아. 기도하려고 하지 않아. 그렇게 된다면 내가 단번에 세속화되어지진 않아요. 그러나 나도 모르게 나의 정서와 영과 나의 이 생각이 지극히 세속적인 방향으로 흘러간다 말이죠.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자기도 모른 채 이 불의함으로 가까워지고 죄와 가까워지고 하는 방향으로 내 자신이 부정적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 놀라운 것은, 긍정적인 것은 세상의 모든 선한 것과 그리고 가치 있는 것과 또한 거룩한 것은 훈련과 부단한 연습과 그리고 내 몸을 쳐서 복종시켜 나가는 것으로야 가능한 것이지 저절로 되어지질 않아요. 나 자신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놀랍게도 부정적인 방향으로 우리는 향할 수밖에 없어요. 가령 밭을 그냥 내버려 둔다면 그 밭은 우리가 뿌리지도 않았는데 농사하는 사람이 뿌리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그냥 집도 마당도 그냥 방치해 두면 거미줄이 쳐지고 누가 뿌리지도 않았는데도 이 잡초가 무성해지고 집이 허물어져 가는 것처럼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 자신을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내 자신은 악한 마귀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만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마귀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그 경고는 바로 그런 것이죠. 나 자신을 그냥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버려 둔 내 자신은 놀랍게도 지극히 세속적인 것을 쫓아 이 결연이 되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 아니겠어요? 그렇게 셋이 있고 또한 이 하나님과 동행하여 승천하는 사람이 있고 라멕이라고 하는 그러한 동명이인의 셋의 후예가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격려의 사람이 생겨나며 또 노아가, 거룩한 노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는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 하는 거예요. 그들과 결연을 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점점 죄가 관영해짐으로 인하여서 용사가 생겨나는 일이 웬일이겠습니까? 서로 다투고 싸우니까 그런 일이 생겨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이 사람은 변화보다는 가만히 내버려두면 변질에 가까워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말씀을 듣는 자리에 계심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살아가려고 마음에 다짐하고 결심하는, 그래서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여러분을 축복하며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